J 육십삼 번 음, 사월 학평 칠 번 문제. 그림은 어떤 사람이라고 되어 있는데 일단 그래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프를 먼저 보면 세포수와 디엔에이 상대량의 관점이다. 일 번 같은 경우는 세포수가 굉장히 많아요. 그리고 디엔에이 상대량 일이다. 우리는 이걸 지원기라고 볼 수 있겠고요. 여기서 중요한 건 스텝 이가 되겠는데 스텝 이 같은 경우에서는 엠기도 들어가지만 지투기부터 시작한다고 말씀드렸어요. 지투기부터 엠기까지의 구간을 이야기한다. 그리고 여긴 표시 안 돼 있지만 이 사이 디엔에이 상대량이 일에서 이로 늘어나는 이 구간을 우리는 S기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. 여기서 이어서 설명을 좀 드리자면 이렇게 세포수가 상대적으로 많은 이유는 세포수가 상대적으로 많은 이유는 지원기가 다른 시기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길다라고 표현했습니다. 원형 그래프로 대략적으로 좀 표시를 해드렸었는데 이런 상태에서 뭐 너무 대략적으로 그리고 있는데 뭐 한 이런 느낌이다 라고 지원기가 가장 길고, 아, 좀 더 표현을 하자면 지원기가 뭐 이렇게 S가 이렇게 어, 더 커 보이나요? 모르겠어요. 뭐 대충 이야기합니다. 지원기가 지투보다 훨씬 더 시기적으로 길다라는 거. 이게 간기가 되겠고요. 전체 시기. 어. 얘가 간기가 된다. 간기뿐만 아니라 분열기, M기까지 포함했을 때 전체적으로 가장 긴 시기가 언제다? 라고 한다면 지원기가 가장 길다. 그렇게 길다라고 확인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바로 세포수다. 세포수가 많다라는 건 그만큼 시기가 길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이제 문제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. 그림은 어떤 사람의 체세포라고 했어요. 그러면 이엠 되겠고요. 체세포니까 이엠 Q를 배양한 후 세포당 디엔에이 양에 따른 세포수, 이 세포수를 통해서 다시 말씀드리지만 시기의 간격을 확인할 수 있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고요. 표는 Q의 체세포 분열 과정, 체세포 분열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럼 지금 그려드렸던 옆에처럼 분열기가 일 회 있는, 분열기 일 회 있는 체세포 분열 될 수 있겠습니다. 과정에서 나타나는 세포 가와 나의 핵막 소실, 핵막이 있고 없고 여기다 플러스 염색사, 염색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핵막이 있다라는 건 우리는 염색사의 형태로 존재한다. 핵막이 소실됐다는 건 분열기, 다시 말하면 염색체가 존재한다. 소실됐다 플러스 염색체.
소실 안 됐다 플러스 염색사까지 해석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핵막이 소실됐다라고 하는 건 M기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고, 지금 그림상으로 봤을 때는 스텝 이. 그리고 핵막이 소실되지 않았다라는 건 이 상태에서는 지원기, S기, 지투기인 간기라고 볼 수 있겠고요. 간기. 이 그림으로 봤을 때는 일, 이가 가능하다, 둘 다. 실제로는. 여기서 착각하는 친구들 많이 있을 수 있어요. 여기서는 일도 가능하고 이도 가능하다라고 수업 시간에도 말씀드렸습니다. 아직 문제를 끝까지 읽은 건 아니니까 문제를 계속 보도록 할게요. 가와 나는 지원기와 M기의 중기세포를 순서 없이 나타냈다 라고 돼 있어요. 그러면 가는 이렇게 볼 수 있겠죠. 다시 말씀드리면 가 같은 경우에서는 M기 중기가 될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러면 나는 저절로 지원기 일의 세포가 될 수 있다. 문제를 끝까지 읽어보시면서 해석하시면 충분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이에 대한 설명, 가와 나의 핵상은 같다. 체세포 분열이에요. 체세포 분열에서는 디엔에이 상대량의 변화는 있을 수 있지만 염색체 수 변화는 없다라는 거. 디엔에이 상대량은 변한다. 근데 결과적으로 같아져요. 그래프 잠깐 한 번 더 그려드리면 이에서 사로 늘어났다가 이에서 어, 그래프가 좀 이상하다. 이에서 사로 늘었다가 다시 분열이 있으면서 이로 디엔에이 상대량의 변화가 있는 건 맞아. 하지만 결과적으로는 원상태가 되고요. 또 하나 이엔에서 이엔에서 이엔으로 끝난다. 염색체 수 변화는 없다는 거. 핵상의 변화는 없다는 거. 이엔에서 핵상이라고 했어요. 이엔에서 이엔이 됐다가 이엔으로 끝난다. 결과적으로 핵상은 가나나나 모두 다 이엔으로 갔다. 체세포 분열이니까. 니은 구간 일의 세포에는 뉴클레오솜이, 이건 뉴클레오솜이라는 건 구간 일도 그렇지만 구간 일, 이, 그리고 저기는 S기 모두 전기, 중기, 후기, 말기 모두 관찰되는 게 바로 뉴클레오솜이다. 플러스 뉴클레오솜 안에는 히스톤 단백질과 핵산, 디엔에이가 있는데 얘네들 또한 모든 구간에서 관찰된다. 모든 구간에서 관찰된다. 디귿 구간 이에서 가가 관찰된다. 네, 구간 이에서는 지투에서 엠기까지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M기, 중기도 당연히 관찰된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.